안녕하세요.
아, 잠깐!
용사킹마입니다.
준비!
오늘은
준비, 시.
뭐 뭐야, 나 벌써 하고 있거든.
<laughs> 닥쳐라, 이 새끼야.
지금 형하고 인적 형하고 동생하고 같이 할 겁니다.
아이씨.
오늘은 점프맵을 할 겁니다. 저 스킨은 도티.
와우, 와우.
아, 자, 미안, 미안.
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나 나갔어, 미안해.
누가 더 먼저 가나? 준비 시작.
잠깐, 잠깐! 아, 씨, 또 나갔어, 씨.
렉 걸려. 됐어. 와다. 죽으면 끝입니다. 뭐 스폰 포인트 이런 거 없어.
에.
아!
예, 뭐, 블록 파괴 금지?
내가 스폰 포인트 없는 게 더 잘하지.
블럭 파괴 금지.
아.
아, 금지. 하려고 그랬냐? 하려고 그랬냐?
아. 아.
아쉬워도,
때리기 있어? 와!
때리기 없음. 때리기 없음, 때리기 없음. 아, 때리기 있음, 때리기 있음.
설마?
때리기 있음.
나 합동, 합동.
때리기 그딴 협동 같은 거 없지?
어, 없어.
아니, 니랑 나랑.
아니, 없다고, 그딴 거.
그러니까.
협동 같은 거 없다니까?
난 도망갈래.
아씨. 아, 죽어야 돼.
어디에?
아, 야, 너는 죽어야 돼, 박태가. 야, 블록 파괴.
아! 뭐가? 나 블럭 파괴 안 했어.
맞아.
어쩌라고. 나 블럭 파괴 안 했다고. <laughs>
아이씨, 아.
보기만 해봐.
아, 진짜.
아니,
따사! <laughs> 자, 아.
저 좋지, 뭐해? 이?
간다.
안녕!
아니, 이거 되는 거야? 이거 되는 건가?
어, 아니? 그거 안 될걸?
아, 이거 점프면 안 되니까 한 개만 부실게.
왜?
그래, 그래.
아, 이거 진짜,
이야!
아, 망할.
뭐하냐? 아, 예.
난 살았어.
나도 살았어. 아, 야, 잠깐, 나 이.
짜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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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저의 클래스입니다.
그래서 여치라고요. 아, 자!
오, 미친.
아!
누가 오래. 내 구역에. 누가 오래. 누가 오래.
내가 오래. 얘 뭐고?
야, 수가 합성하자. 콜.
누가 오래.
아, 누가?
누가? <laughs>
아, 빠졌죠.
아, 협동 같은 거 없다고.
그래.
아자.
나도 한 번만.
여기서 진짜 한 개 부셔야 돼.
안 돼. 너 뒤져. 나 뒤지라고?
<laughs>
<laughs> 아니, 너 뒤져, 형아들한테.
이거 뭡니까? 야, 이거 안 되지 않냐, 이거?
너나 뒤져요. 나 됐거든?
이거 돼?
이 학생 도티야.
안 돼.
야, 내가 살아야 미안해. 아!
안녕. 아!
야, 와봐. 와봐! 아, 어디가.
같이 보자. 그래. 안 돼, 도티! 아!
아!
도티 치려했는데.
아!
학생 도티.
내 자살했구열.
망했다.
알겠고요.
아, 잠깐만. 알겠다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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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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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냐는?
도티, 난 도티 팬이다!
나도 도티 팬이다.
아, 야, 내가 때릴 수 있었는데.
멍청이나는?
도티 팬. 야.
오! 도착했구열.
도착했고요.
이거 깼냐, 너네?
아, 왜 그래?
도티설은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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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도티설은?
오!
아니, 나 뭐야.
야, 근데 여기 어떻게?
나 여기서 기다려야 돼. 밤 될 때. 나 밤 될 때 동안 기다려야 돼. 나 여기 스폰 포인트 해야 되거든. 여기 오지마.
오케이!
여기 오지마 형. 나 여기 오지마 형.
오, 여기 봐. 아니, 여기 꺼줘.
아, 노답이네. 빨리 오세요.
야, 여기 빨간색까지 깼는데, 그 다음. 야, 승우야, 잠깐만.
아, 나 밤에만 잘 수 있어.
잠깐만.
아야, 나 개좋은 생각 있어! 아야, 나 이 생각 왜 못했냐?
와, 진짜 못하네.
알겠고요? 알겠고요?
너는
알겠구열.
알겠고요?
알겠고요.
아, 진짜 때리지 마! 아, 진짜 때려 없어라 하자.
알겠고요!
아, 때리기 있어.
아, 잠깐, 왜 안 돼?
알았어, 안 때릴게, 숭아. 그럼 니도 나 때려줘봐.
야, 저기 투명 블록 있어!
맞아!
뭐래.
아, 나.
아, 진짜 투명 블록 있다니까?
아.
대박.
오지 마. 오지 마. 오케이, 고마워. 나 여기로 왔어. 알겠고요.
아!
알겠고요.
아! 아, 나 이거 뭐임?
오케이, 구열.
아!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구열.
오케이, 점프!
오케이, 구열.
쏴.
야.
싸라고요?
오케이, 구열. 침대 부시고요.
싸라고요?
침대 부시면 안 돼.
어딜.
침대 부시면 안 돼.
오케이.
맞아, 솔직히. 야, 그럼 야, 우리 때리지 말고 저기까지 같이 가서 나중에 같이 저기서 하자.
솔직히 침대.
어? 그거 안 돼?
아, 싫어.
그럼 죽이자고? 야, 너 오지 마. 나 너 죽일 거야. 나 너 죽일 거야.
어차피 내가 죽었는데 뭐.
계속 왜 죽이냐? 쟁이 아니야?
에, 박쟁아.
살려줘.
<laughs>
야! 살았다. 오케이.
아, 진짜 이 개.
아, 밤아 빨리 대라.
알겠고요, 알겠고요.
야, 둘이 거기서 싸우냐고.
알겠구열. 알겠구열.
오면 죽여, 그냥.
좋댔구열, 좋댔구열. 아!
야, 누가.
거기 가다가
아, 밤이 안 돼.
어딜?
고마워. <laughs> 오히려 더 고맙네.
어딜?
야, 야, 윤우야, 아니 저기
어딜.
어딜?
승우야, 빨리 일어나.
어디?
앉아서 해.
네.
노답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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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답들.
노답들? 나 그쪽으로 간다.
봐봐라. 나 죽여버린다.
니 죽여버린다.
야, 내가 사다리 파워를 보여주고, 사다리 파워.
<laughs>
아, 빨리 밤이 돼야 되는데.
같이 보자. 야, 같이 보자. 어야, 나 다 깼다.
아, 그딴 거 없다.
아, 왜?
아, 그딴 거 없다고.
알겠다고요.
아, 쟤도 사기입니다, 저거.
나도 끊겠다고요.
아, 그러니까 사기 쓰지 말라고.
뭐야, 얘. 아, 뭐야! 아, 뭐야, 나! 아, 나 밑에서 스폰 됐어. 솔직히 이건 사기지.
<laughs> 내가 먼저.
뭐야, 저도지. 이렇게 해서 올라가자. 아, 그래, 죽을래.
야, 호준아, 위에 옷 좀 벗어도 열나.
아니.
야, 내복만 입고 있어, 너도.
아, 네. 아.
야, 내복만 입으라고.
아, 왜?
덥다고. 여기다 옷 다 닦았어, 이 초콜릿. 야, 옷 벗어, 빨리.
간다.
바지. 야, 윤호야, 옷 벗어. 다 벗는다, 애들.
에.
하지 마. 나만.
승호야, 한 번만 해주게 해줘. 한 번 해주게 했는데. 야, 옷 벗어. 형한테 다 벗는데. 바지 벗어.
아, 진짜!
앉아.
아, 야!
<laughs>
야, 벗으라고.
야, 승호야, 나가자.
아, 그래, 그래.
야.
여기서 끝내겠습니다.